안녕하세요. 카카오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라프트 컵홀더입니다. 일단 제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납작한 컵홀더이고요. 종이컵은 십, 십삼 온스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투명한 페트컵은 구십이 파이 페트컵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끼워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에는 끼우시면 이건 십삼 온스 컵에 끼운 모습입니다. 이런 모양이 되고요. 페트컵에도 한번 끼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런 모양의 많이들 사용하시는 컵홀더고요. 어, 제작도 가능하시고 만약에 스티커를 붙이신다면 한 지름 사 센티미터나 아니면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아마 붙이는 작업하시기가 더 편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까지 크라프트 무지 컵홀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